2018년 10월 2일 내일의 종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녹화를 했었는데 유튜브에서 길다고 15분이 넘어가니까 길다고 안 올라가네요. 그래가지고 다시 녹화를 해볼게요. 좀 짧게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좀 급하게 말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저번에 어제 얘기했던 종목들 중에서 제일약품부터 먼저 볼게요. 제일약품 같은 경우에는 시나리오가 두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로는 아침 일찍 그냥 바로 날아가 버리는 케이스, 이렇게 해서 그냥 바로 날아가는 케이스가 지금 왔고, 그 다음에 역시 어제 체크해놨던 매물대에 맞고 떨어지는 흐름이었고요. 두 번째 시나리오는 여기서도 이렇게 슬슬 내려와가지고 이 자리에서 자리를 잡아주고, 그다음에 돌파해서 여기 이탈의 손절을 걸고 매수해가지고 여기까지 가져가는 흐름이었는데, 먼저 날아가 버렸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 전제 자체가 쌍봉을 찍어주거나 아니면은 쌍봉을 찍어주거나 아니면 돌파하는 그런 전제가 있었는데 먼저 찍고 내려왔으니까 이제는 요 구간대에서 기다려서 여기서 자리 잡고 올라가주는 그런 시나리오를 기대해 볼 수밖에 없겠네요. 그 다음에 샘표 같은 경우에는 어제 여기서 플러스 시가로 떠가지고 요 흐름들이 여기 이제 플러스 시가 떠서 이 위에서 아니면은 뜨고 다시 내려와가지고 이제 이 중간에서 이렇게 만들어줬으면 했는데 이게 마이너스 시가 떠서 여기서 만들어주고 움직여 버렸죠. 그래서 여기서 플러스 시가가 뜨질 않았었고, 두 번째로 마이너스 시가가 뜬다면은 45,000원짜리를 내려와가지고 이런 흐름들이 여기서 나오길래 바랬는데 뭐 그러질 않고 여기서 만들어 버렸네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좀 봤었는데 여기서 돌파하는 걸 보고 아, 갈 수 있겠구나. 근데 여기서 접근하기 너무 부담스럽기 때문에 다시 내려와야 되는데 하고 다른 종목들을 살펴보다가 이때 발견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다시 접근해야겠다 이제라도. 그래서 여기 시가 밑으로 이렇게 48,000원 정도에다 걸어놓고 그 다음에 손절을 여기쯤에다가 걸어놓으면 되겠구나 싶어서 이제 걸어놨는데 이러고 있다가 슬슬 내려온 척 하다가 그냥 날아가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좀 놓쳐서 되게 아쉬웠던 종목. 그리고 나서 역시 매물대에서 부딪히고 이 자리가 고점 신호가 나왔던 흐름이었죠. 이후 흐름들은 이제 다시 밑으로 좀 내려와야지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후 이제 흐름들은 제가 잘 모르겠네요. 이후 흐름들이 어려워가지고. 자, 다음 삼일제약. 오늘 삼일제약 같은 경우에는 먼저 시나리오가 이 자리에서 먼저 접근을 해가지고 돌파하는 거를 이제 전제로 잡고 진입을 했었는데, 아침에 요 자리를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걸 보고 아, 접근해도 되겠다. 먼저 이렇게 보고 여기서 샀어야 되는데 이제 매수를 하진 않았거든요. 왜냐면 급하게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확인하고 진입을 하자 하고 해서 이 첫 번째 양봉 나온 걸 보고 이거 진입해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요 밑에다 이렇게 걸어놨어요. 저도 이렇게 36,350원이었나? 그때 그 자리를 걸어놨었는데 체결이 안 되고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가겠구나 싶어가지고 다시 내려올 때 여기 36,900원 정도에다가 체결을 시켰는데 체결시키자마자 바로 이탈을 해버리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 잘못됐다. 갈 놈이었다면은 여기서 그냥 바로 이렇게 쭉 올렸어야 되는데 그러질 않는 거 보고 아, 이거 잘못됐다, 빠져나와야겠다 싶어가지고 여기가 다시 들어왔던 자리에다 다시 걸어놨어요. 근데 올라오는 척 하다가 다시 그냥 쑥 빠져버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자리에서 결국에 저점 이탈 손절을 걸어서 2% 가까이 손절이 나가버렸습니다. 2%에 딱 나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자리를 기다렸는데 이거 장을 보니까 장이 계속 빠지고 있는 흐름이더라고요, 오늘. 그래서 이거 자리 잡을 때까지 기다려자, 코스닥이 자리 잡을 때까지 기다리자 해서 딱 요 구간대 이거 자리 잡히는 느낌이다. 이때가 805였는데 805가 대략 여기 이쯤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61선 위에서 좀 자리를 잡아주려나 싶어가지고 요때 다시 3일장을 보면서 복수해야겠다, 다시 먹고 나와야지 해가지고 요때 보니까 여기 그 다음 그어놨던 자리 요 저점하고 이제 맞물리면서 아, 요 자리에서 잡히는구나 자리가. 그래가지고 여기 34,600원에 손절을 걸 생각을 하고 좀만 더 내려라, 좀만 더 내려라. 그래서 여기 35,000원에다가 매수를 걸어놨었어요. 이 딱 순간에 자리를 보고. 그래서 잘 됐다 싶어서 보고 있는데 여기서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구간을 아, 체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여기 이쯤에다 올려놨어요. 여기 이 막 움직였던 자리 있죠? 이 가격대, 이 저항대 자리를 돌파했으니까 이쯤에서 이게 순식간에 쑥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걸어놨다가 툭 체결되고 다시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매수 됐네 이래갖고 이제 이후 흐름들을 계산해 봤을 때 여기서 그냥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자리 잡혔죠. 그래서 이제 이 자리에서 제가 매수를 하게 된 거고, 올라간다면은 이제 요 구간에서 매도를 하거나 아니면 두 번째 시나리오는 올라가는 척 하다가 다시 두 개 내려와서 막 이렇게 움직이는 흐름들, 그러다가 오후에 갑자기 이렇게 팡 올라가는 흐름, 이 두 번째 시나리오. 아니면 최악의 시나리오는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올라가는 척 하다가 이렇게 막 질질질질 그냥 이렇게 막 힘없이 빠져버린 흐름들이 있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가는 척 하다가 이렇게 빼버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 이런 흐름만 아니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흐름들을 보니까 최악의 시나리오대로 이렇게 질질질질 흘러가는 흐름들이 나오죠. 원래 갈놈이었다면은 만들어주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움직였어야죠. 그리고 이제 오후에 갈 거라면 여기서 이제 놀거나 노는 흐름들이 나오거나 그랬어야 되는데 이때 보고 나서 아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요때 빠져나와 버렸습니다. 이때 아니다 싶어가지고.
사실 본전에 이제 이 흐름 나오는 거 보고 본전 위에다가 조금 걸어 놓으려고 했었는데 본전이 35,450원, 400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35,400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450원인가 그랬는데 터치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손절이 나가버리고 이후로는 접근을 안 했어요. 원칙이 하루에 두 번 손절당하면은 이제 매매를 중지하는 게 원칙이라서. 그래서 이후 흐름들이 계속 코스닥이 지속적으로 빠지겠다 싶어가지고 어제처럼 전약 후강으로 나오려나 싶었는데 어째 이 흐름들이 61선도 이탈하고 이 밑으로 들어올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기 시작을 해서 좀 더 지켜봐야겠다 싶었죠. 아무래도 월요일 같은 경우, 다음 주, 이번 다음 주 그런다. 이틀 뒤 목요일에도 아마 이 구간까지 좀 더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 구간까지 기다려 본다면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오전에 아침 일찍 접근하기는 힘들 것 같고 오후에 장 좀 진정되는 거 보고 차근차근 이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이렇게 올라가겠죠. 어쨌든 지금은 소나기 내리는 장, 좀 이렇게 무서운 힘든 장이기 때문에 좀 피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흐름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목요일 날 어떤 종목을 볼 거냐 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크리스 에프엔씨를 보려고 했어요. 근데 현재 시간외를 보니까 마이너스 2.53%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이게 고민이 되는 부분이에요. 마이너스 2.53% 이러면은 이제 마이너스 시가가 뜨게 되는데, 마이너스 시가가 뜬다면 사실상 이렇게 의미가 없는 흐름이거든요. 원했던 흐름들은 여기서 플러스 시가가 뜬 다음에 이렇게 살짝 아침 일찍 눌러주고 바로 이렇게 올라가주는 흐름들이기 때문에 25,000원쯤에 매수를 걸어주고, 그 다음에 요 자리 이탈하는 자리에 손절을 걸어주면은 대략적으로 한 2% 수수료 포함해서, 세금 수수료 포함해서 2% 정도 나올 것 같은데, 그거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플러스 시가가 뜨질 않는다면은 접근하기에는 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플러스 시가가 뜬다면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할 거고, 동성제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임상투고 사실 없다라는 이유 때문에 많이 떨어졌었죠. 근데 현재 기술적 반등이 나올 법한 자리예요. 그래서 접근을 해보려고 계획 중이긴 한데, 원칙적으로 오버나이트를 하지 않기 때문에 플러스 이거를 매수를 하질 않았지만 고민은 많이 했어요. 오늘 이 자리에서 매수할까 말까 하고. 그래서 걸어놓고 걸어놓고 하다가 체결은 안 돼. 이거 올라가는 거 보고 아, 종가 때 여기 툭 찍어주면 매수할 만 하겠다라고 해서 걸어뒀는데 체결은 안 됐거든요. 얘도 이제 월요일날 여기서 지금 박스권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돌파해서 이렇게 눌러주는 흐름들이 나온다면은 여전히 이 22,800원, 850원? 850원쯤에다가 걸어두고, 22,850원쯤에 걸어두고, 그 다음에 손절은 당연히 저가 이탈이겠죠. 저가 이탈하면 이건 조금 크게 나오기는 하는데 저가 이탈에 걸어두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이쯤 될 거니까 여기쯤에 걸었을 때 매수하면은 대략 한 17%, 18% 나올 거고, 손절은 3%면은 적절한 손익 비율이죠. 훌륭한 손익 비율이죠, 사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동성제약을 접근을 할 거고, 만약에 마이너스 시가를 뜬다면은 좀 더 시가가 뭐 이쯤에 떠서 뭐 23,000원 이런 식으로 떠버린다면은 깨고 내려올 가능성이 높고, 그렇다면은 이제는 뭐 기약 없이 빠진다기보다는 그 다음 자리가 아마 이쯤 될 것 같은데, 그때부터는 반등하기 좀 많이 힘들어 보여요. 그래서 그때는 마이너스 시가가 뜬다면 나는 접근하지 않겠다라는 시나리오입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이 두 종목이 현재 시나리오 종목인데 안 된다면은 월요일 목요일 할 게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시나리오로 잡고 있는 게 올릭스 이 종목인데, 현재 이 종목도 이 구간에서 지지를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얘도 필연적으로 나와야 될 게 플러스 시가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박스권을 그리고 있어서 그냥 계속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면은 이 상태에서 그냥 빠져버릴 가능성도 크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이렇게 돌파하고 눌리는 흐름들이 나와준다면은 깔끔하겠지만, 이걸 아침에 시가로 이렇게 돌파한 다음에 눌려주는 흐름들이 나온다면은 아침에 접근을 해볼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코스닥이 이렇게 빠질 동안 얘는 이 자리에 계속 지지해주면서 자리를 잡아주는 듯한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여기서 강한 흐름을 보였고, 마침 또 여기서 지지할 만한 구간이기 때문에 그런 구간들을 감안했을 때 자리를 꽤 잘 잡아주는구나. 여기 보면은 요렇게 지지했던 구간들이 있죠. 근데 그런 구간들과 요게 이제 매수할 만한 구간인데, 이 구간들을 지지해주는 흐름들을 보였고, 그렇다면은 목요일날 이 정도로 플러스 시가 뜬 다음에 아침 일찍 쑥 들어와 준다면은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탈에 손절을 걸어주고, 그러면은 대략 이쯤 했을 때 한 1.5% 정도 나오겠네요. 그래서 매수해가지고 목표가는 요 구간대, 여기 구간대에서 한 7%대까지 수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로 본다면은 이제 캔들이 목요일날 여기서 살짝 이렇게 아랫꼬리 달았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이쯤 올라와가지고 이제 이런 경우에는 돌파하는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얼마나 강력하게 움직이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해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올릭스는 그러한 시나리오로 접근을 할 계획입니다. 만약에 얘도 마이너스 시가 떠가지고 더 내려와 버린다면은 요 구간대에서 한번 접근을 해볼 생각이고, 이 구간대에서 이제 자리를 잡는지 좀 지켜봐야겠죠. 왜냐면은 아직 코스닥이 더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 올릭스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시나리오를 가지고 대응할 계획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제약이 오늘 상장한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워낙 신규주기 때문에 강력한 흐름들을 좀 보이고 있기는 해요. 공모가가 15,000원인가로 알고 있었는데요. 한번 체크해 볼까요? 공모가 26,000원이었네요. 26,000원보다 30% 정도 올랐던 자리에서 시작을 했었는데, 어쨌든 얘도 이 샘표랑 이 비슷한 차트로 해서 요런 흐름들이 나왔을 때 요런 자리에서 접근을 하겠다. 샘표 사실 이 자리가 나쁘진 않았는데 워낙 손절폭이 컸기 때문에 밑에서 좀 타이트하게 기다렸는데 놓친 거고, 하나제약 같은 경우에도 이런 샘표 케이스를 참고해가지고 요러한 분차트 흐름들이 나타난다면은 접근을 해보겠다 라는 계획입니다. 여전히 신규주기 때문에 활발한 모습이고, 일단은 이런 식으로 이 네 종목들을 접근할 계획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동성제약은 그냥 마이너스 시가 뜨거나 아니면 플러스 시가 떠서 그냥 날아가 버릴 수도 있고, 그래서 못 잡을 가능성이 커 보이고, 크리스에프엔씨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시가가 떠서 그냥 에이 이거는 시나리오부터 끝났네 이럴 가능성이 커 보이고, 그다음에 올릭스 같은 경우는 이제 위든 아래든 뭐 접근할 가능성은 좀 많아 보이는데 아래로 내려온다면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오후에 얼마큼 자리를 잡아둘지 안 잡아둘지 모르니까. 그 다음에 하나제약 같은 경우에는 샘표를 참고로 볼 수 있으니까 얘도 위로 뜨든 아래로 뜨든 접근이 가능하겠죠. 재수 없으면은 플러스 시가 떠가지고 그냥 날아가 버릴 수 있는데 지금 시간외가 마이너스 1%인 거 보니까 플러스 시가로 높게 뜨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